떨어지면 안 된다.
유리 지금 여기 어디야? 유진, 유진이랑 어디 놀러 왔지? 자, 여기 유리 엄마, 유진이 엄마. 여기 가만히 보면 놀이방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가 어디냐? 어, 어두워서 잘 안 나오네. 여기는 새로 생긴 Bardstown JAVA예요.
어, 이거 봐. 커피 그거.
음, 새로 생긴, 생긴 지 삼 일 됐는데 여기 왔더니 애기들 <laughs> 장난감이 이렇게 있네. <laughs> 애들 양파 먹고, 유진이 양파 먹고 신났어요 지금. <laughs> 너는 지금 주판기 가지고 지금. <laughs> 어? 아들아, 주판 놀 거야? 오. couch 앉아가지고 지금 둘이 소리 지르고 잘 놀고 있습니다. 이 새로 생긴 자바인데 엄청 좋네요. 커피는 안 먹어봤는데 맛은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. 유진이 mushroom 먹어야지.
이게 뭐예요? 처음 보는 거예요? 이게 뭐야?
야, 우리 정유리는 계속 그, 그거 가지고 놀 거야?
위험하다.